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모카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에린님과 함께하는 프레디 포 괴담. 자, 예진, 에린님은 저의 도우미로 계속 활동하고 있어요. 네, 그런데 지금 제가 오늘 기침을 너무 많이 해요. 기침 양해 부탁드립니다. 자, 이렇게 나이트메어 폭시가 있는데요. 나이트메어 폭시는 <coughs> 무서워! 무서워! 나랑 깨. 그라종! 허니버터칩 사줘. 허니통통. 나는 꼭 사줘. 제가 이렇게 말하는 것 같이 나랑 제가 이렇게 말하는 것 같이 이렇게 놀래키는데요. 말하는 것 같네요. 자, 이렇게 나이트메어 폭시가 있는데요. 폭시는 프레디 원에서 입질, 입질 사건은, 입질 사건을 일으킨 범인이라고 하는데요. 왜 그런 걸까요? 폭시는 왜 아이를 입질했을까요? 자, 제가 생, 제가 생각하기엔 폭시가 밴드에 쓰, 밴드 무대에 서고 싶어서 욕심을 부리다가 이렇게 된, 이렇게 된 것 같다고 생각하네요, 전. 하지 마세요. 나이트메어 폭시에 대한 괴담이잖아. 하지 말라고. 내 도움인데 왜 자꾸 그런 말을 해. 알겠어. 나이트메어 폭시는 왜 이렇게 입질을 일으킨 걸까요? 좀 빨리 끝날 거예요. 네, 이렇게 입질을 일으킨 범인인데요. 아! 아, 아니고. 아, 저 안 깔았지. 왜 범인이 되었을까요? 밴드에 서고 싶을 뿐? 아니면 그냥 입질을 하고 싶을 뿐? 폭시송에 나오던 그대로 그냥 했을 뿐? 왜 그런 걸까요? 이 괴담은 여기서 빨리 끝납니다. 죄송하지만 여기서 빨리 끝날 수도 있겠네요. 그럼 안녕. 하지만 나이트메어, 나이트메어 폭시의 미스터리는 아직 풀리지 않을 겁니다. 폭시에 대한 괴담도요. 그럼 안녕.